다음은 이종명 의원님을 단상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원님 나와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제 이름을 얘기를 하고 나서 박수를 치셔야 되는데 먼저 박수를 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이 국회에서, 국회 특히 그 의원회관에서 제일 큰 방이 여기입니다. 대회의실이라고 해서 제일 큰 방인데 여기도 꽉 차시고 지금 저 밖에서 다 못 들어오시고 밖에 모니터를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 정말 반갑습니다. 아까 앞에서 소개를 했지만은 오늘 이렇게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중요한 이런 시점에서 이런 대국민 공청회를 갖게 된 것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다 여러분들, 우리 애국 시민들, 아까 소개가 됐던 70여 단체 애국 시민 단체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런 공청회를 가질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유한국당 국방위원회 소속 이종명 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종명, 어? 저 유튜버?
특히
그러니까 저기 가면 일어서고 말해야 돼.
지난 약 2년이 좀 넘도록 어떻게 보면 그 횟수로 따지면 4년에 걸쳐 가지고 우리 아스팔트에서 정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가지고 애쓰시는 6개 단체, 6개 단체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70개 단체에 속해 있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 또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공청회를 하는 5.18 관련해서 광주에 가서 광주 집회를 또 열고 계시는 또 3개 내지 4개 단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 주셔가지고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공청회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역사에서 이 5.18은 절대 지울 수 없는 그런 역사입니다. 이런 5.18 관련해서 진상규명을 위해서 지난 이 수십 년 동안 30, 40년 동안 수차례 걸쳐 가지고 진상규명을 하고 했지만은 아직까지도 이 5.18에 대한 의혹과 논쟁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논쟁과 의혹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아직까지 제대로 된 진상규명을 한 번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말 투명한 광주 5.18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벌써?
이러한 의혹은 싸운다고 정파 간의 어떤 이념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상식이고 우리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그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식과 정의를 바로 세워가지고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우뚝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같이 힘을 합해서 나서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은 5.18 하면은 정치적으로, 이념적으로 이용하는 세력들이 많습니다. 5.18에 대해서 바로잡기 위해 가지고 의혹을 제기하는 것조차 금기시되고 또 수많은 진실은 은폐되어 왔습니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뭔가 하면은 오늘 이 진상을 규명하고자 하는 북한군 개입 여부입니다.
맞습니다.
북한군 개입 여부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잘 아시고 좀 이따가 우리 지만원 박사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은 지금부터 40년 전 1980년 5월 전남 도청 앞에 정말 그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서 찍어놓은 사진들이 여러 사진들이 많습니다. 그 많은 사진들이 찍힌 많은 사람 수십 명, 수백 명의 사람들을 우리 지박사님하고 북괴군하고 연계시켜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사진에 나온 사람이 북괴군이 아니라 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지금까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5.18 민주화 묘역이라고 하는 그 묘역에 누워있는 사망자들 유가족 중에 우리 가족이라고 얘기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 당시 서울에서 600명의 대학생들이 내려와가지고 시위에 가담했다고 하는데 그 600명 대학생들이 한 사람도 이 사진이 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5.18 유공자라고 얘기하는 5,700여 명 중에 그 사진이 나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이 그럼 누구란 말입니까? 유령들입니까? 그거 분명히 사진으로 찍어놓은 건데 그림으로 그리는 게 아닙니다. 사진으로 찍어놓은 겁니다. 사진에 실체가 있다는 건데, 그런데 아무도 우리 대한민국 사람 아무도 그 사진의 주인공이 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까?
지난 5.18 폭동이라고 했는데 10년, 20년 후에 그게 5.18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그냥 폭동이 민주화 운동으로 된 겁니다. 그렇게 되는데 10년, 20년밖에 안 걸렸는데 그러면 그렇게 민주화 운동이라고 얘기하고 난 다음에 다시 20년, 30년이 됐습니다. 5.18 폭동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지금 40년이 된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뒤집을 수 있는 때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우리 지만원 박사님부터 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밝혀왔습니다. 그냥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을 첨단 과학화된 장비로 이걸 밝혀나온 겁니다. 이제는 사실에 기초해서 첨단 과학화된 장비를 동원해가지고 논리적으로 이게 북한군 개입한 폭동이었다 하는 것을 밝혀내야 됩니다. 그렇게 밝혀냄으로써 이 5.18이 정말 북한군이 개입된 것이었다. 합리적인 사실을 이제 하나하나 확인을 해나가야 됩니다. 거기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을 해야 됩니다. 5.18에 대한 진실을 찾는 노력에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을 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아주 작은 사실들, 여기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데 그때 당시 현장에 있었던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그 많은 사실 하나하나를 이제 이 진실을 규명하는데 꽤 맞춰나가야 돼요. 모자이크를 완성해 나가야 됩니다. 거기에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해 줘야 됩니다. 또 하나는 진실을 밝히려는 여러분들의 정말 용기 있는 행동 하나하나가 필요합니다. 우리 최근에 김태우 수사관이라든가 신재민 또 사무관이라든가 광주 전남 도청에서 근무를 했던 정의환 담당관, 이런 분들의 이 용기 있는 양심선언, 이런 것들이 이제는 하나하나 계속 밝혀져야 됩니다. 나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청회를 통해 가지고 정말 광주 시민과 그 당시 또 희생된 우리 군의 명예를 회복해야 되고, 지금 수십 년간 우리 대한민국을 흔들어 왔던 갈등의 씨앗이 되어왔던 이 이념 논쟁과 국론 분열을 종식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종식시켜서 자유 대한민국의 수호를 정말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주춧돌이 되는 그런 역할들을 여러분들이 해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저는 국회 차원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 이 하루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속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지만원 박사님의 정말 애국하는 그 심정으로 하는 이 대공청회를 개최하지만 앞으로 이 5.18 진상규명위원회가 계속 활동을 하면서 하나하나 나오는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 국회에서 이 국회를 토론의 장으로 해가지고 이 5.18 때 북한군이 개입됐다는 것을 하나하나 밝혀나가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데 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종명, 이종명,
5.18 진상규명위원회만 맡겨놓을 수도 없고 지 박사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지만은 지 박사님과 5.18 역사학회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할 겁니다. 거기에 우리 많은 의원들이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은 아까 소개를 드린 우리 여성 최고위원으로 출마하신 김순례 의원뿐만 아니라 김승찬 의원, 아까 우리 또 인사를 드렸던 우리 구미갑의 또 우리 국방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를 맡고 있는 백승주 의원님, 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많은 의원들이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이주영 의원님, 이주영 지금 현재 국회 부의장님, 심재철 전 부의장님, 정우택 지금 당대표 나와 계시죠? 정우택 전 대표님, 조경태 의원님, 박대출 의원님, 이완영 의원님, 정종섭 의원님, 이런 많은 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힘이 되어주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하고 앞으로 이 5.18 문제는 분명히 밝혀나갈 것입니다. 과학화된 사실을 근거로 해서 북한군 개입 여부를 하나하나 밝혀나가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런 자리가 있도록 해주신 우리 지만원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아까 영상으로 인사를 한 우리 김진태 의원님, 지금 당대표 선거운동을 위해 가지고 전국 순회 중인데 거기에도 많은 힘을 실어주시고, 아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같이 동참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을 하나씩 제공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용기 있는 그런 양심선언이 이어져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이 5.18 북한군 개입 여부가 밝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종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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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종.
네, 이종명 의원님의 환영사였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